헝그리앱 TV.
인기 애니메이션 닥터 슬럼프 아라레짱 원작의 스마트폰용 게임이죠. 닥터 슬럼프 디펜스가 무료 버전을 서비스한다고 밝혔습니다. 닥터 슬럼프 디펜스 Lite는 횡스크롤 액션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지구 정복의 야망을 품고 있는 닥터 마시리토에 맞서 최강의 로보트 아라레와 펭귄 마을 주민들이 힘을 합해 닥터 마시리토의 야망으로부터 펭귄 마을을 구한다는 내용인데요. 국내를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는 닥터 슬럼프 아라레짱의 원작 요소를 최대한 살려 기존 팬은 물론 아직 닥터 슬럼프 아라레짱을 경험해보지 못한 유저들도 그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닥터 슬럼프 디펜스 Lite는 한국을 비롯해 홍콩, 인도네시아, 인도, 마카오 등 아시아 11개국에서 서비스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네이버 앱스토어, 티스토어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TV.